지금 이제 공정위 위원장 특히 이제 그 지주사 전환에 대해서 그 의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대기업 집단에.
예.
근데 대기업 집단의 지주사 전환을 그 의지를 갖고 최대한 유도하고 있는 목적이 뭐죠?
음, 다른 일반 그룹의 조직 형태에 비해서는 그 단순하고 투명한 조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집에
뭐 단순하고 투명하다고 해서 또 뭐 그 지배구조가 늘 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그 복잡한 순환출자 구조에서 어, 총수 일가의 죄송합니다만 좀 조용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총수 일가의 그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인 지배구조, 이것을 개혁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특히 현대중공업의 사례를 이렇게 보면은요, 반드시 지주사로 전환했다고 해서 이것이 기존의 어떤 재벌 상속의 도구로 그 지배구조가 왜곡되는 이걸 충분히 극복했다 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사익 편취를 위해서 이런 잘못된 지배구조가 이용되는 것 또한 극복이 됐다라고 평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좀 간단하게 그 표를 보고 말씀드리면은 지금 중공업이 네 개의 그 지주사와 세 개의 그 사업회사로 이, 이 분리가 됐죠. 인적 분할을 하고.
예.
그리고 나서 그 이제 각각의 지분에 대해서 사업회사의 지분에 대해서 그 총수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근데 또 이 그 이 지주사 전환 과정에서 보면은 현대중공업에 한마디로 돈이 되는 사업 분야를 같은 날, 이 인적 분할을 그 의결하는 날에 같은 날 이 사업 분야를 분사를 합니다. 분사를 한 뒤에 다시 지주사에 배정을 합니다. 그리고 또 현대중공업이 구십일 점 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오일뱅크에 대해서도 같은 날, 같은 날입니다. 인적분할을 의결했던 같은 날 또 중공업 지주의 어, 지분 전량을 다 배정을 해, 합니다. 이런 과정이 저는 사실 가능한 이 현재 구조라는 게 이 법적 그 체계에서 이게 가능하다는 게 상식적으로 좀 놀랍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어, 이 지주사 전환 과정의 지배구조가 이렇게 그 정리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사업회사 세 개, 그리고 어, 그 분사됐던 회사, 그리고 계열사, 돈 되는 그 이 계열사들이 다 지주사에 편입이 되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주식들이 교환이 되고 교환 과정에서 정몽준 그 회장의 경우는 원래는 십 퍼센트 수준의 그 지주사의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어, 현물 출자로 다 그 주식 교환하는 과정에서 이십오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 과정 혹시 잘 알고 계십니까?
예, 잘 알고 있습니다.
파악하고 계십니까? 문제 없습니까?
예, 예, 잘 알고.
이 현금으로만 놓고 보면은요, 주식 교환을 통해서 정몽준 그 이 회장의 경우 자산 가치가 일조 삼천억 원 가량이 늘었고요. 그리고 오일뱅크가 그 중공업 밑에 계열사로 있을 때는 거의 배당을 하지 않다가 지주사에 배정되자마자 예, 지금 그 이 현금 배당을 대규모로 했습니다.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칠백구십사억 가량의 현금을 정몽준 회장이 확보할 수 있는 게, 그 결과를 갖게 됐고요. 그리고 조만간 상장을 하게 될 텐데 상장 차익도 상당수 한 팔천억 가량의 어, 회장의 그 총수의 이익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돈 한 푼 안 들이고 지배력은 더 강화됐고 그리고 현금도 더 넉넉하게 챙기게 됐고, 예. 이게 이제 지주사 전환을 통해서 투명하게 총수 일가의 지배구조를 그 비정상적인 걸 개혁하겠다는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예.
평가를 한번 해보시죠.
예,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 그러니까 현대중공업그룹의 지주회사 전환 과정에 대해서는 소액주주나 또는 노동조합, 시민단체 등에서 많은 논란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잘 알고 있고요. 아, 그렇지만 이런 사업 분할을 통해서 지주회사 전환한 것이 결국은 주주총회 특별결의를 통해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법적으로는 문제 삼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만 공정거래위원회의 차원에서만 말씀을 드리면, 아, 그러니까 지난 이십 년 동안 지배구조 개선을 위해서 지주사 전환을 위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과도한 혜택, 특혜라고 부를 수 있는 어, 제도상의 어떤 혜택이 어, 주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 그 이후에 어, 지주회사 체제는 일정 정도 후퇴하고 일반 그룹의 어, 지배구조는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최근에 와서는 이 두 조직 형태 간의 사실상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고요. 따라서 정부의 입장으로서는, 공정거래위원회의 입장으로서는 이런 조직 형태 간의 선택은 기업들이 하고 시장에서 평가하겠지만 과도한 혜택이 되어지는 부분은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